근데 생각보다 4배 개재밌었는데? 이게 제가 원래대로면은 홍련 대 베히모스 4대4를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베히모스가 너무 압도적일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방을 만들어 볼게요. 방을 만들 텐데, 자, 빨간색은 베히모스, 파란색은 홍련 들어오세요. 야, 근데 한섭에서 이런 느낌을 보네. 와, 미쳤다. 그래, 중섭 때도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중섭에서는 애초에 지를 수 있는 사람이 극히 제한적이잖아. 그래서 못 해봤던 거를 야, 여기서 이렇게 해보겠네. 출발하고, 한번 더. 야, 홍련 켰냐? 홍련 튄다, 홍련 튄다. 어우 쉣. 어우 야, 잠깐만, 우리 꼬였어, 우리 꼬였어. 홍련이다. 쫓아간다. 아, 쉴드 켜졌냐 하필? 자, 홍련이랑 달리기 시합. 아, 저걸. 홍련이랑 달리기 시합. 쟤 튄다. 어우 쉣. 와, 저걸 알킬 쳐서 피한다고? 와, 진짜 독한 놈, 독한 놈. 으아! 나도 조심해야 돼, 문제는. 그래, 이렇게 해버리면 <laughs> 다 맞아. <laughs> 막판에 무엇? 이렇게 4명, 4명씩 같은 파티로 싸울 때는 베히모스가 좀 더 유리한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럼 한번 병마형 한번 해보자.
광삼지하면 난리 나겠네.
광삼지요? 이따가 나 홍련 한번 타볼 텐데 홍련 때 한번 광삼지 한번 픽 한번 해봐야겠다. 출발! 요. 야, 우리 혹시 자석 쓰는 사람, 아! 어디? 와, 저기 터졌다. 야, 저기 터졌다. <laughs> 야, 또 터진다, 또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laughs> 나, 터진다, 터진다. <laughs> 야, 터진다. <laughs> 아니, 야, 이게 처음에 우리가 자폭으로 똥을 막 싸면 게임이 끝나. 아! 그렇다고 이걸 복수를 이렇게 하네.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우짤 건데. 4명 올킬. 아이고, 끝났죠.
한 번 더. <laughs> 봐봐, 이런 오토 할 건데 이거 오면. 이러면 이미 게임이 끝나. 쟤는 이미 저기 멀리까지 갔어. <laughs> 약간 전의 상실이야 이거. <laughs> 쟤는 야, 내가 자폭 쓰면 쟤는 오지도 못해. 알키 쳐야 돼 쟤네는 알 수 없이. 어? 안녕하세요. 야, 벌써 들어갔어. 진짜 홍련 입장에선 처음에 터지면 진짜 개 절망인데?
템을 많이 획득하세요.
똥 그만 싸. <laughs> 하기 싫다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리방 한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한번 홍련의 입장이 돼가지고 저도 한번 맞아볼게요. 자, 빨간 팀은 홍련, 파란 팀은 베히모스입니다. 자, 오케이. 일단 넓은 맵 한번 해볼게요. 그래, 진짜 홍련 입장에서 그렇게까지 못 쫓아갈 건가 이게? 한번 내가 한번 직접 맞아봐야지 알 것 같다 이거는.
천장이 몇 건전지 정도 소비되나요?
오른쪽에 카드 영상 보고 오시면 됩니다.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현질 관련 정보는 저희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아무튼 출발. 잠깐만, 얼자폭 있는 애가 있니? 오, 오케이, 잘 굴렸다, 잘 굴렸다, 잘 굴렸다. 와, 잠깐만. 야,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 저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오케이, team kill, team kill 했고. 아,
뭐지?
자폭이지 저거. 맞아. 예측샷. 오우, 야, 여기 다 죽었다. 잠깐만. 저 잡아야 돼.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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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오케이, 안전거리 유지, 안전거리 유지. 지금! 오케이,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야, 일단 가자, 가자. <laughs> 야, 이거 뭐야, 진짜 이기냐 우리?
넌 못 지나간다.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막았다! 내가 막았다!
Nope.
오케이, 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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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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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이상하다, 이게 맞나? 오, 나이스 천사? 오케이. <laughs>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제황 차이 크크.
제황 차이냐고 이것도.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아까 말했던 광삼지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삼지, 예, 요거는 말 그대로 손가락이 중요한 트랙. 손가락도 중요한데 여기 얼자폭 잘못 휘말리면 야 우리 죽는다 진짜. 자, 여러분들 모두 얼음자폭 조심하세요. 출발하고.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우리. 와, 아예 R키를 눌러야 되는데. 잡아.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laughs> 아, 미친 것 같아요. 정신 나간 것 같아요. 나이스 천? 또 천? 이게 맞나? 야, 우리 다 맞나? 아니 이게 야, 이거 맞아 근데? 아니 우리 홍련 벌써 저기까지 갔잖아 쌤. 난리 난리 진짜 개 난리 난리. <laughs> 야, 이거 리방하고 한 번만 더 해볼게.
사랑을 주세요.
아니 나 천사가 너무 많았는데 이번 판? 다시 한번 이번엔 내가 베히모스. 이거 컨텐츠가 좀 이상해졌는데? 왜 갑자기 제황을 이겨라가 된 거야? 자, 이번엔 빨간 팀 베히모스, 파란 팀 홍련. 자, 이번엔 널찍한 맵 한번, 굽디 굽은 맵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슛. 우리 팀 자폭이 야, 이거 홍련한테 다 썰렸다. 아! <laughs> 와! 야, 우리가 앞서서 못 나가 지금. 와! 이거 봐, 베히모스끼리 합이 안 맞으면 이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 이거 뭐임? 야, 아까 너희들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뒤에 있던 사람들의 느낌을 이제야 알 것 같아. 뒤에 있던 사람들 너희들은 정말 게임하기 싫었겠다. <laughs> 이런 느낌이었구나. 오.
한 번 더 이 멤버 그대로 할게요. 넓은 맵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복잡한 맵 한 번 해야지.
홍련 있는 사람들도 베히모스 사도 될까요?
그냥 결국에는 팀원들 간의 아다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가락이 중요하다. 센스, 손가락 이런 게 다 중요하다. 결국엔 어떤 게임이든 간에. 그리고 약간의 운빨. 아니 미친. 이거는 운빨이 아닌데? 이거는 좀 내가 아니야. 이거라면 얘기가 다르지 않을까. <laughs> 아우, 야, 점프샷 아주 좋아요. 아, 미끄러졌다. 아니 미친. 어야, 뺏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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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겼어. 와, 잠깐만, 야, 같은 팀, 같은 팀. 아, 잠깐만, 야, 우리 아다리 안 맞았어. <laughs> 조졌어. 야, 우리 또 아다리가 안 맞는데 우리. 야, 오. 야, 일단 어제 저기까지 왔어. 아! <laughs> 야, 같이 죽자. 야, 일로 와, 같이 죽자. <laughs> 아니 이거 봐, 달리기는 개잘 되는데 지금. <laughs> 와, 야, 달리는 거는 미쳤어. 이걸, 야, 이걸 따라잡아. 결국에는 뭐든지 간에 일단은 아이템 박스에서 템이 나올 운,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가락, 그리고 R키를 치는 뭐 어디를 돌든 간에 하는 센스, 판단력, 팀원들 간의 아다리, 합, 이런 게 중요하다 결국에는. 근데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극단적인 이제 홍련 4대, 베히모스 4대 이런 4대4 싸움에서는 아 잠깐만, 그래도 막상 막한가? 베히모스가 너무 극단적이에요. 베히모스는 팀 킬이 한 번 나기 시작하면 연쇄적으로 계속 나기 때문에 한 번 아다리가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아까처럼 저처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홍련은 low risk low return인데 베히모스는 high risk high return 같은 느낌이지. 근데 이런 극단적인 4대4 상황은 예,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아, 재밌었다. 오케이. 유튜브가 여기까지 잡고 그 전에 애들 좀 깽판 좀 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깽판 한번 치고 그 다음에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깽판 못 참거든.